먼저 첫 번째 경기 스타드 렌과 첼시의 경기인데요. 1차전에서 첼시가 3대 0으로 승리하였고, 또 최근 흐름이 첼시가 굉장히 좋습니다. 객관적인 전력에서 첼시가 많이 앞서는 상황인데 체력적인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는 경기인데, 그래도 좀 압도적인 전력 차이로 첼시가 우세할 것 같고요. 큰 이변이 없는 한 이건 첼시의 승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 경기 크라스노다르 대 세비야입니다. <clears throat> 1차전에서 세비야가 홈에서 3대2로 조금 힘겹게 이겼어요. 크라스노다르 이번 또 러시아 원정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근데 또 크라스노다르도 1승 4패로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아서 제가 볼 때는 양쪽 다 조금 이기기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그래서 일단 무승부, 그리고 또 크라스노다르 패배, 이렇게 마킹, 더블 마킹 하는 걸 조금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경기 라치오 대 제니트입니다. 1차전에서 무승부로 제니트 러시아 원정에서 무승부로 비겼었죠. 무승부로 비겼고, 이번에 라치오 홈에서 경기가 열리는데, 라치오가 최근 5경기 동안 패배가 없고 또 홈에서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계속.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는 라치오가 좀 이길 것으로 예상되고, 제니트 같은 경우에는 공격진, 미들진 다 부상 선수들이 지금 너무 많고 좀 공격력을 기대하기가 힘들다 이번 경기에서. 아무래도 원정 경기고 라치오가 또 수비적으로 또 이탈리아 팀들이 또 수비적으로 탄탄하기 때문에 이거는 라치오 승 예상하는, 라치오 승으로 가겠습니다. 다음 도르트문트 대 브뤼헤 경기. 이거는 좀 길게 말할 게 없어요. 도르트문트가 이길 거고, 아마 1차전에서도 3대0 완승했고 이번 홈에서도 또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 경기죠. 이건 도르트문트 승 가시면 됩니다. 다음 디나모 키예프 대 바르셀로나. 바르셀로나가 1차전에서 2대1로 이기긴 했는데 홈에서 이제 또 원정 경기죠 이번에. 그리고 최근 바르셀로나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. 최근 리그 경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한테 패배했고, 또 거기서 또 피케가 부상으로 이제 또 빠지게 되고, 흐름이 굉장히 안 좋죠, 리그에서. 근데 뭐 챔스에서는 아직 3승으로 패배나 무승부 없이 1위를 달리고 있고, 객관적 전력에서 아무래도 바르셀로나가 앞서지만 또 이 디나모 키예프 원정에서 또 최근 흐름과 맞물렸을 때 승리를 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, 그렇게 보여지고, 이건 근데 또 디나모 키예프가 또 홈에서 승리를 가져오기 또 쉽지 않다. 이건 뭐 무승부랑 디나모 키예프 패배 더블 마킹이 아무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더블 마킹 갈게요. 다음 PSG 대 라이프치히. 1차전에서 라이프치히가 PSG를 2대1로 이겼죠. PSG가 부상자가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음바페 그리고 네이마르가 지난 리그 경기에서 복귀를 했고, 또 후반에 교체 투입돼서 경기를 뛰었죠. 뭐 경기에서 지긴 했는데 이제 이번 경기부터는 음바페 또 네이마르 둘 다 선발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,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이제 A매치 그리고 전 리그 또 저번 경기가 원정이었고 이번 경기가 또 프랑스 원정. 그리고 이 주축 선수들이 계속 뛰고 있거든요. 그 주축 선수들의 체력적 문제를 드러낼 가능성이 높고, 아무래도 이건 PSG 홈에서 PSG가 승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거는 승 가겠습니다. PSG 승. 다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바샥셰히르. 1차전에서 맨유가 2대1로 이겼어요. 홈에서, 원정에서 또 이겼죠. 근데 이번 시즌 맨유 경기력이 굉장히 오락가락하는 경향이 있고, 뭐 잘하는 팀한테 이기고 또 못하는 팀한테 그렇지 못하고, 최근 리그 경기도 굉장히 경기력이 안 좋았는데 이제 PK골로 꾸역승했죠. 1대0으로. 근데 이번 경기도 뭐 홈에서 바샥셰히르 상대로 꾸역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일단 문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죠, 공격에서. 근데 이 페르난데스가 지금 좀 체력적으로 지쳐 보였어요. 지난 경기도 그렇고 이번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고 뭐 선발로 나올 수도 있는데, 그래도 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홈에서 꾸역승을 하지 않을까. 이건 맨유 꾸역승, 맨유승 가겠습니다. 다음 묀헨글라드바흐 대 샤흐타르 도네츠크. 이거 길게 볼 게 없어요. 1차전에서 6대0으로 대승을 묀헨이 원정을 가서 거두었고, 뭐 이번 홈에서도 뭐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이건 묀헨 승 갑니다.
이제 올림피아코스 대 맨체스터 시티 경기인데요. 이제 맨체스터 시티가 최근 흐름이 좋지가 않아요. 물론 1차전에서 3대 0으로 완승을 거두었고요. 근데 현재 리그에서 좀 흐름이 많이 안 좋은 상태고, 일단 가장 큰 문제가 골을 못 넣는다. 일단 아게로 부상 당하면서 아게로가 계속 경기에 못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다른 선수들이 그 역할을 못 해주고 있고, 그나마 위안이 이제 최근 페란 토레스가 경기력이 좋고 골도 넣고 있고, 그런 거 이제 페란 토레스를 조금 기대해 볼 수도 있고, 이제 올림피아코스 같은 경우는 리그에서 극강의 모습입니다. 6승 1무 아직 패배가 없고, 근데 이제 챔스에서는 그게 먹히진 않죠. 3위 현재 1승 2패를 하고 있는데, 이제 맨체스터 시티가 올림피아코스를 뚫어낼 수 있느냐 그게 문제인데, 이제 원정 경기고 좀 지쳐 있고 선수단들이 이제 이거는 좀 쉽게 이기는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무승부도 나올 수가 있다. 맨시티가 전체적으로 우세하지만 무승부도 모른다. 또 맨시티 수비진 뒷공간 하나만 잘 파면 올림피아코스가 또 득점을 기대해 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 올림피아코스 패, 그리고 무승부, 이것도 더블 마킹 추천드립니다. 다음 경기 AT 마드리드 대 이제 엘 모스크바 경기인데, 1차전에서 1대1로 비겼어요. 모스크바 홈이었죠. 근데 이제 AT 마드리드가 최근 흐름이 좀 좋고 4승 1무, 그리고 리그에서 6승 2무, 굉장히 흐름이 좋죠. 최근에 또 바르셀로나도 홈에서 이겼고, 이거는 홈에서는 AT 마드리드가 질 일은 절대 없다고 보여지고, 이거는 AT 마드리드가 승리합니다. 네. 다음 경기 인터밀란 레알 마드리드. 이게 좀 가장 힘든 경기 같은데 예측하기가 정말 어렵죠. 둘 다 흐름이 좋지 않아요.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고, 1차전에서는 이제 레알 마드리드가 3대2로 진짜 힘겹게 마지막에 역전승, 후반 역전승 거두었는데, 이번에 인터밀란 홈이고 레알 마드리드가 벤제마가 없으니까 그 벤제마 의존도가 굉장히 커요, 공격에서. 근데 이제 벤제마가 빠지니까 맨시티와 마찬가지로 그 아게로처럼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못 나오고 있어요, 계속. 그래서 공격에서 좀 답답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, 근데 또 인터밀란 같은 경우는 루카쿠가 또 저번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인터밀란이 승리하지 않을까. 네, 인터밀란 승 가겠습니다.
자, 다음 경기 마르세유 대 포르투. 마르세유가 아직 승이 없어요, 챔스에서. 뭐 리그에서는 뭐 그럭저럭인데 챔스에서는 승도 없고 골도 없습니다. 아직 공격력이 안 좋죠. 포르투는 최근 흐름도 좋고 또 공격력도 괜찮은 팀이기 때문에 이건 원정 경기지만 그래도 포르투가 우세하다고 보여집니다. 이건 마르세유 패. <clears throat> 다음 경기 아약스 대 미트윌란. 이거는 뭐 길게 볼 필요가 없죠. 아약스가 뭐 가볍게 승리할 것 같고, 미트윌란이 이게 덴마크 팀인데 뭐 워낙 전력차가 많습니다. 1차전에서도 아약스가 2대1로 원정에서 승리했고, 이번 홈 경기에서도 뭐 무난하게 승리 가져갈 것 같습니다. 아약스 승 가겠습니다. 이제 다음 마지막 리버풀 대 아탈란타 경기인데요. 뭐 1차전에 리버풀이 원정에서 5대0 대승을 거뒀죠. 근데 이제 리버풀이 좀 부상자들이 많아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수비진이 지금 붕괴된 상황인데, 지난 리그 경기에서 또 근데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. 이제 반다이크, 조고메스, 아놀드 부상으로 다 빠져 있는데도 제임스 밀너, 그리고 뭐 파비뉴, 마팁 이런 선수들이 수비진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줬고 경기력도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레스터시티 상대로 3대0 승리 거두었고, 근데 이제 마지막에 <clears throat> 나비케이타 선수가 좀 부상으로 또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괜찮은 폼이었는데 이제 좀 그런 것들이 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이제 아탈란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흐름이 좀 그다지 좋진 않아요. 좀 주춤하고 있죠. 워낙 공격적인 팀인데 이번에 리버풀 원정 와서 아마 또 공격적으로 경기를 펼칠 것 같아요. 근데 또 리버풀의 공격진이 또 워낙 또 빠르고 결정력들이 괜찮죠, 요새. 또 디오고 조타가 또 매경기 계속 골을 넣어주고 있고, 이거는 난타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그래도 리버풀이 승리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. 이건 리버풀 승 가겠습니다.